내년 봄이 되면 이제 여기서 새롭게 이파리가 올라오겠죠. 보다시피 이게 두둑이 상당히 높습니다. 여기는 두둑을 상당히 높게 해가지고 물 빠짐이 좋게, 그리고 약간 경사졌습니다. 저 위에서부터 밑으로 해서 이런 겨우내 여기 이런 닭들을 이렇게 두릅밭에 키워놓으면은 여기서 먹이 활동도 하고 또 거름도 주고, 또 지금 요새 알을 낳고 있어가지고, 야, 정말 이 계란이 신선합니다. 지금 이제 막 낳기 시작해가지고 한 하루에 10개에서 12개 정도 이렇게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요 수탉 한 마리가 아주 대장인 것 같습니다. 저를 어떻게든 쪼으려고 지금 저한테 자꾸 위협적으로 막 다가오고, 지금 얘 행동하는 게 지금 <laughs> 저를 어떻게든 경계 대상으로 생각하고 지금 저런 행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만 졸졸 쫓아다니면서 틈이 있으면은 저한테 공격하려고 지금 <laughs> 이러다가 갑자기 확 저한테 뛰어듭니다. 지금 일냥이가 옆에 가는데도 그냥 전에는 이렇게 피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지금 공격할 자세를 취하고 있네요. 좀 더 시간이 지나면은 저한테 그냥 달려 덤빌 것 같습니다, 지금. <laughs> 제가 전에 닭을 키워봐서 아는데 지금은 저를 적으로 생각합니다, 지금. <laughs> 이러다가 확 덤빕니다, 진짜. 이 수탉이 하는 행동이 있어요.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엉덩이를 두들기거나 꼭큐 하면 얘도 좀 가만히 있다가 또 지금 저한테 덤빌라고 지금 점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일냥이가 <laughs> 지금 약간 혼내고 있는데, 이게 매일 이렇게 와서 닭밥을 주고 이 닭들을 이렇게 유심히 관찰합니다.
요 시간이 저한테는 힐링이 되는 시간입니다. 수탉들이 제법 커가지고, 아유, 지금 여기 암탉들하고 수탉하고 비중을 맞춰놨는데, 그래도 좀 수탉 한 몇 마리를 잡아서 이번에 백숙 한번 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